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림태주 작가의 관계의 물리학이라는 책입니다. 요즘 코로나로 이 점 오 거리두기까지 하고 있는데, 음, 거리두기를 하고 있는 요즘에 한 번쯤 읽어보면 좋은 책인 것 같습니다. 책, 어, 표지를 열어보니까 이런 글이 나오네요. 살아보니 삶의 전부가 관계였다. 포유동물은 포유동물의 체온을 쬐는 수밖에 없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흐르는 감정, 나와 나 자신의 간극에 집중했다. 관계의 비밀스러운 원리와 은유법을 알고 싶어 별과 사막과 날씨와 천체 물리학을 참고했다. 관계물리학은 세 번째 산문집이자 나의 첫 번째 관계학 개론이다. 나는 책받이로 시인으로 산다. 내게 남은 희망이 있다면 그리움을 절판하고 가는 것이다. 환생에서는 기다리는 사람들 곁에 가고 싶다. 지금은 꽃나무를 심고 고양이를 보살피고 친구를 불러 상추쌈을 나누는 일에 기쁨을 살겠다. 음, 이 책은 일 부는 이제 관계의 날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요. 이 부는 말의 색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삼 부는 행복의 질량, 사 부는 마음의 오지, 이렇게 사 부로 나눠져 있습니다. 음, 책 내용이, 어, 관계 물리학이미, 물리학이면서 이제, 음, 이, 이분이 또 시인으로 사셨기 때문에 어떤 시인의 감성으로 이 관계 물리학에 대해서 쓴 글이라서 무척 그 언어들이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책을 총, 어, 일 부, 이 부, 삼 부, 사 부로 해서 네 번, 음, 이 책을 올려볼까 합니다. 길에 대해 자주 생각했다. 어떻게 해서 그 길이 생겨났을까? 누가 처음에 그 길을 내려고 했을까? 생각할수록 경이롭고 숙연해졌다. 살아있는 것들은 오고 가고 서로 잇고 맺는다. 인맥은 나무의 길이 되고 혈관은 몸의 길이 된다. 우주는 별빛이 내는 도로공사로 야간에도 환하게 왁자하다.
내가 처음 당신을 만나러 갈 때 나의 발자국이 눈 위에 찍혔다. 눈이 녹았고 지표면에 고스란히 나의 흔적이 스며들었다. 흔적을 따라 나는 당신에게 자꾸 갔고 당신과 나 사이에 길이 생겨났다. 당신이 기억해줬으면 한다. 얼마나 간절한 그리움이었길래 세상에 없던 길이 저토록 생겨날 수 있겠는가를. 서로의 마음에 난 길이 관계다. 인연의 관계로 나아가려면 서로 간의 아름다운 증표가 필요하고 영혼이란 아마도 관계 때문에 생겨난 관념일 것이다. 몸은 내게 돌아와야 하므로 길 저편에 남겨두고 올 때 또 다른 내가, 내가 필요했을 것이다. 그것이 몸을 뺀 나머지 전부를 일컫는 영혼이 생겨난 이유다. 몸이 서로를 잇는 길이라면 영혼은 서로를, 서로의 분리를 극복하려는 욕망이다. 나는 길을 내며 걸었고 그 위에서 살았고 그로부터 인생을 배웠다. 여기 풀어놓은 관계에 관한 글들은 그러므로 내가 길 위에서 겪고 기쁘고 슬프고 아프고 애로웠던 일들의 기록이다. 온전히 내 것도 아니고 유별난 삶의 의미를 담고 있지도 않다. 당신이 살면서 알게 된 세상살이의 이치와 크게 다르지 않다. 나는 글에 그물을 던지는 사람이라서 기억해둘 만한 관계의 은유 맨날을 여기 붙잡아 두려고 했을 뿐이다. 모든 것이 서, 어, 저, 처음이고 서툴렀던 젊은 날, 힘겹고 두렵지 않은 관계가 어디 있으랴. 이 글들은 젊은 날의 나를 위로하기에 내가 나에게 내는 길인지도 모르겠다. 당신의 인생에 관계의 힘듦이 찾아왔을 때 나의 이야기들이 조금은 쓸모가 있었으면 좋겠다. 당신에게도 당신을 만나러 가는 길이 있기를 바란다. 어, 이 부분은 이제 이 책의 프롤로그에 있는 글입니다. 음. 서로, 어, 서로의 마음에 난 길이 관계다. 당신에게도 당신을 만나러 가는 길이 있기를 바란다. 관계의 물리학. 나는 세상에 어, 생겨난 모든 사이를 관계의 우주라고 부른다. 우주는 서로가 있음으로 성립한다. 서로라는 말은 당신과 내가 고유하고 독립적인 하나의 행성이라는 의미다. 동등과 존중의 거리를 품고 있는 존재들이 서로 사이를 가질 때 그것을 우주라고 한다. 사이와 서로는 우리, 우리라는 말처럼 인류가 발명해낸 아름답고 황홀한 천체 물리학 개념어다.
행성과 행성은 서로 밀고 끌어당기는 우주의 물리 법칙에 따른다. 중력과 인력과 척력과 자기력은 당신과 나 사이에 작동하는 관계의 질서이고 사랑의 원리이다. 당신과 내가 서로를 그리워하는 힘이 우주의 물리력이다. 그러므로 세상에 생겨난 모든 관계는 우주가 존재하는 이유를 증명한다. 사이가 사라지면 우주도 사라진다. 지구별에는 수많은 관계가 있고 그 관계의 힘으로 지구는 자전하고 태양의 둘레를 공전한다. 낮과 밤과 봄과 여름과 가을과 겨울은 겨울 사이의 물리학이 지어내는 천체의 운동이고 관계의 형상이다. 적당하고 알맞은 사이에서 언제나 일어나는 예사로운 일이다. 가령 사이에 감정의 물리력이 작용한다고 하자. 좋아하는 사이는 서로 마주보게 된다. 싫어하는 사이는 서로 바라보지 않는다. 좋아하는 사이는 거리가 적당해서 서로를 볼 수가 있지만 싫어하는 사이는 거리가 없어져서 서로가 보이지 않는다. 이 사이의 비유는 우리에게 사랑에 관한 깨달음을 준다. 사이가 있어야 모든 사랑이 성립한다는 것. 사이를 잃으면 사랑은 사라진다는 것. 사랑은 사이를 두고 감정을 소유하는 것이지 존재를 소유하는 게 아니라는 것. 관계의 우주에서 우리는 알게 된다. 사귄다는 것은 다른 존재를 내 안에 받아들이는 일이고, 친하다는 것은 서로의 다름을 닮아가는 일이며, 사랑한다는 것은 서로의 다름에 스며드는 일이다. 내가 당신을 처음 만났을 때 우리 사이에 햇볕과 별빛과 별빛과 빗방울과 분분한 벚꽃이 날렸다. 현란한 탱고 같았다. 음악이 내 몸에 닿자 내 뼈와 혈관과 심장이 녹아내려 당신에게 흘러갔다. 가을 부근에서 뉴턴의 사과가 낙하하고 세상의 중심을 향해 굴러갔다. 지구에 붉은 그리움 하나가 출현했고 그 운명을 향해 우주가 비상 출격했다. 당신이 흔들렸다. 적당한 거리는 얼마쯤일까? 봄볕이 완연한 때였다. 엄마가 텃밭에다 무언가를 열심히 심고 있었다. 어린 나는 호기심을 참지 못하고 엄마에게 물었다. 엄마, 이 풀들은 다 뭐야? 풀이 아니라 이건 토마토고 이건 고추고 이건 가지고 이건 오이 모종이지. 어린 내 눈에는 풀이나 채소 모종이나 그게 그것처럼 보였다.
엄마는 널찍이 간격을 벌려 모종을 심었다. 엄마, 왜 이렇게 멀리 심어? 얘네들 심심하겠다. 엄마가 모종을 심다 말고 허리를 젖히고 웃었다. 가깝다고 마냥 좋은 건 아니란다. 지금은 멀어서 외롭겠지만 나중에는 애려 고맙다고 그럴걸? 가지를 벗고 꽃을 피울 때쯤에는 너무 가까우면 서로 다치고 상처를 입게 돼. 햇볕과 바람이 드나들고 통하려면 사이가 적당하게 벌어져야 해. 그래야 마음껏 가지를 벌려 열매를 주렁주렁 매달 수 있거든. 나는 그때 처음 상처라는 말을 배웠다. 마음껏 햇볕을 쬐지 못해서 자유롭게 팔을 벌리지 못해 그늘지고 외로워진 그 자리. 사이가 적당하지 않아서 몸과 마음을 다친 흔적. 살면서 나는 사람에게 상처받을 때마다 엄마가 했던 말을 떠올린다. 관계가 힘들어질 때마다 그날로 돌아가 적당한 거리란 얼마쯤을 말하는 건지 엄마에게 물어보고 싶어진다. 좋으면 가까워지려고 애쓴다. 멀어질까봐 꼭 붙든다. 그러면 가까워지면 가까운 만큼 아프게 되고 사랑한 만큼 상처도 입는다. 감정의 거리만큼 딱 그만큼 기쁘고 그립고 애롭고 버거운 것이 사람과의 사이다. 가을 배추 아주 심기는 사십 센티미터, 토마토 옮겨 심기는 오십 센티미터인 것처럼 사람과의 관계도 적당한 거리가 명료하게 정해진다면 얼마나 좋을까. 어느 날 나는 이곳에서 천국까지의 거리를 상상해 보았다. 거리를 재려면 천국의 위치를 먼저 파악해야 했다. 그러나 천체도에도 구글 지도에도 성경책에도 천국의 위치는 나와 있지 않았다. 나는 천국이 몇 번지에 있는지 어느 지도에도 표시되어 있지 않다면 없는 것과 같다는 데 생각이 미쳤다. 천국이 없다고 생각하니 견딜 수가 없어서 허전했다. 어, 나는 다시 천국의 이치를 궁리해 보았다. 천국이 있으면 누가 가장 이익을 볼지, 누가 가장 천국을 원할지 생각해 보았다. 불행하고 고통받는 사람이었다. 그래서 나는 신의 뜻을 알아챘다. 사람에게 가장 가까운 곳이면서 가장 잘 찾아가지 않는 곳, 그곳에 천국을 숨겨놓았을 거라는 결론에 이르렀다. 그곳은 마음이었다. 그러므로 사람과 천국과의 거리는 제로다. 당신과 나 사이에 최적의 거리란 존재할 수 없다는 것을 안다. 당신과 내 안에 천국과 지옥이 있고 서로에게 천국을 보여줄지 지옥을 보여줄지는 당신과 나의 마음에 달려있다. 서로의 마음에서 마음에 가닿는 거리가 곧 천국까지라는 거리라는 걸 당신에게 말해주고 싶다.
신이 봄날을 우리에게 펼쳐 보이는 이유는 서로 간에 적당한 거리를 재느라 때를 놓치지 말고 지금 당장 어떤 씨앗이라도 심으라는 뜻이다. 당신의 입장. 입장이란 말이 있다. 한자 그대로를 풀이하면 서 있는 자리라는 뜻이다. 입장 바꿔 생각해보라는 말은 서로의 자리를 바꿔보면 보이지 않던 것이 보인다는 의미다. 상대방이 왜 그런 생각과 행동을 하는지 이해의 폭을 넓힐 수 있을 거라는 기대 때문에 생겨난 말이다. 사람마다 서 있는 자리가 다르다. 사람마다 자신이 처한 상황이 다르고 취향과 성격도 다르다. 자리에 따라 자리만큼 우리는 바라보고 판단하고 행동한다. 우리는 자주 잊는다. 나에게 나의 입장이 있듯이 당신에게도 당신의 입장이 있다는 사실을. 삶은 관계의 총합이고 관계는 입장들의 교집합이다. 상대방이 없는 관계란 성립 불가능하고 모든 상대방은 각자의 입장으로 존립한다. 한 사람 한 사람이 행성이라면 저 별빛 하나하나가 다 입장들이다. 별빛이 반짝이지 않는다면 어떻게 저 어둠 속에 별이 있는 줄 알아보겠는가? 우리가 서로를 존중한다는 말은 서로의 입장을 인정한다는 말이다. 사람들이 모여 행사를 할 때 가장 먼저 하는 것은 입장이다. 입장을 해야 비로소 모든 행사가 시작된다. 우주여행을 가서도 마찬가지다. 다른 행성을 구경하려면 외계인들과의 관계의 문부터 열어야 한다. 인간에 대한 그들의 입장이 뭔지 알아야 외계 출입 비자 협의가 가능할 것이다. 지금껏 내가 다녀온 별천지의 관람권이나 오리온자의 입장권에는 이런 문구가 분명히 찍혀 있었다. 당신은 나의 입장을 인정합니까? 우산 말고 마음도. 일기예보는 자주 빗나간다. 그렇더라도 비예보가 뜨면 우산을 챙겨 들고 나간다. 맑은 날이건 흐린 날이건 외출할 때 꼭 챙겨야 하는 우산이 있다. 바로 자존이다. 사람들은 이 호신용 마음을 자존심 혹은 자존감이라고 부른다. 이 둘은 자기 자신에 대한 존중과 긍정이라는 공통점이 있지만 자존심은 경쟁 관계에서 자신을 긍정하는 것이고 자존감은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긍정한다는 측면에서 차이가 있다.
자존감은 나를 보호하고 지키는 방패다. 언제 어디에서 매복한 적군의 화살이 날아올지 모른다. 내 방어력이 최고치일 때 화살은 상처를 입히지 못한다. 문제는 내가 자존감이 바닥났을 때이다. 화살촉에 묻은 모욕감이라는 독은 내 몸 안에서 죄책감으로 퍼진다. 화살을 쏜 적병의 책임이 아니라 피하지 못한 나의 책임이 된다. 나는 외출하기 전에 꼭 거울을 본다. 거울 속에 사는 한 미남자의 얼굴을 확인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그 사람이 내게 해주는 응원의 말을 듣기 위해서다. 나는 나다운 사람이다. 나는 내가 인증한다. 외출할 때 자기 확신과 자기 긍정은 어, 가득 충전하고 나가면 마법이 풀리는 신데렐라의 시간이 와도 늑대나 청개구리로 변하지 않는다. 종일 인간을 유지할 수가 있다. 너그러운 본성과 나에 대한 자신감, 타인에 대한 배려까지 장착한 드라이버가 될 수 있다. 그러면 훨씬 여유가 생기고 사태의 이유가 보인다. 불쑥 내 앞으로 끼어든 차는 서툰 초보 운전자 철수씨일 것이고 앞서 추월해가는 차는 화장실이 급한 영희씨일 것이다. 만유인력 관계의 법칙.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별은 인력을 갖고 있다. 별들은 서로 끌어당긴다. 달은 지구 주위를 돌고 지구는 태양 주위를 돈다. 인력은 별의 중심으로부터 나온다. 그것을 중력이라고 한다. 중력은 그 별에 있는 모든 것들이 흐트러지지 않고 지표면에 똑바로 서 있게 한다. 가벼운 별은 약한 중력을, 무거운 별은 강한 중력을 가진다. 중력의 크기는 별의 질량에 비례한다. 관계가 물체라면 관계는 고유한 질량을 갖는다. 질량은 관계의 퇴적으로 형성된다. 쌓아온 시간의 무게다. 관계의 무게는 시간의 질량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이다. 중력은 마음의 중심부에서 나오는 믿음의 색이다. 중력은 모든 관계를 바로 서게 만든다. 관계의 무게는 서로의 거리가 결정한다. 서로의 중심에서 멀수록 끌어당기는 힘은 약화, 약화되고 가까울수록 끌어당기는 힘은 강력해진다. 그대가 어떤 사람을 만나서 좋은 인상을 받는다. 그는 예의 있고 따뜻하고 배려심이 많다. 그대는 그를 자주 만난다. 두 사람은 보고 싶어하고 그리워하는 감정을 갖게 된다. 질량을 갖게 된 감정은 가까워질수록 끌어당기는 힘도 커진다. 서로의 인력은 햇볕과 빗방울을 끌어당겨 사과나무에 잎을 피우고 사과가 가지에 매달리게 하고 참다 못해 그 붉은 태양의 열매를 심정 위에 떨어뜨린다. 심장 위에 떨어뜨린다.
그대가 사랑한 일은 그러므로 지구의 만유인력이 작동하도록 만들었고 지구의 모든 사물이 흐트러지지 않고 올바로 서도록 만들었다. 서로 밀어주고 당겨주는 아름다운 질서를 창조했다. 다시 말하건대 그대가 누군가를 사랑한 그 흔하고 사사로운 감정 하나가 지구와 태양과 달이 친밀하게 공존하도록 만들었다. 그대 마음의 온도가 이 천체의 존속에 지대하게 공헌하고 있다. 오늘은 일부 몇 가지만 추려서 읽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부 말의 색채에 대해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